시간 효과는요. 시간이 지나면은 여기 봐보세요. 이렇게 있는데 여기다 말뚝을 박았단 말이에요. 그럼 말뚝이 박죠. 그러면 처음에는 요 지반이 교란되기 때문에 요게 그 지지력이 작아져요. 시간이 지나면은 여기에 흐트러졌던 흙이 제자리를 잡는다고. 예, 교란된 흙이 제자리를 잡습니다. 그래가지고 요 흙이 단단해지는 거야. 그래서 요 말뚝은 내려가려고요. 흙은 위로 올라가는 거야. 요걸 갖다 우리가 뭐, 무슨 마찰력이라 그래요? 말뚝이 밑으로 내려가는 걸 갖다가 부마찰력이라 그래요. 그 다음에 위로 다 흙이 이렇게 미는 힘을 정마찰이라 한다고요. 그래서 부마찰력이 일어나면은 어떻게 돼요? 말뚝이 부러지거든요. 예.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은 지지력이 증가되는 겁니다. 이거요. 지지력이 시간이 지나면 지지력이 증가되는 현상을 셋업이라 해요. 그 다음에 시간이 지나면은 지지력이 감소하는 거를 갖다가 우리가 relaxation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런 요 그림만 요건 제대로 이제 암기하시면 되고요.